오늘은 시세차익 약 사억 오천만 원이 기대되는 서울 서초구 우면동 서초힐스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물건의 상세 정보를 살펴보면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일일이팔일칠 번이며 입찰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주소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우면동 칠백칠십삼 서초힐스 이백칠 동 이천사백이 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서를 보면 이 아파트는 이천십이 년에 준공된 삼십오 평형 규모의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방향은 남동향이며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상태로 보아 내부 인테리어는 양호한 상태로 추정됩니다. 입지 여건을 보면 초등학교가 단지 인근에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 도보권 내에 중학교와 생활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 또한 양호하며 서초강남권 주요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이 좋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확인해보면 임차 내역이 전혀 없고 권리관계가 깨끗한 상태입니다. 기일 내역을 보면 지금까지 이 회 유찰, 일 회 불허가, 일 회 변경을 거쳤으며 현재는 사 회차 입찰 예정입니다. 이처럼 재진행되는 물건은 낙찰가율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 실질적인 투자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시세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동일 단지 십일 층 물건이 십칠억 원에 거래되었고 현재 같은 동 중층 매물은 약 이십억 원 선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 사례와 시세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우리는 이 아파트의 현재 가치는 감정평가액에 근접한 약 십칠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번 사 회차 입찰에서는 예상 입찰가를 약 십삼억 원으로 설정할 경우 낙찰 시 시세와의 격차로 약 사억 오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취득세, 법무비 등 약 이천만 원의 부대 비용을 제외하면 실제 순이익은 약 사억 삼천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물건은 초품아 입지, 깨끗한 권리관계, 사 회차 재진행으로 인한 저가 낙찰 가능성을 모두 갖춘 아파트입니다. 따라서 실거주 목적의 고급 아파트로도 또는 시세 차익형 투자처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물건이라 판단됩니다.